현재 시각 새벽 세 시를 조금 넘긴 시간에 속보가 떴습니다. 네, 국민의힘 어, 게시판인데 여전히 메인은 어, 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 김문수가 자리 잡고 있지만은 어, 새벽에 기습적으로 여러분들 어, 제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자 선출 취소 공고가 떴습니다. 당헌 제칠십사 조 이 및 대통령 후보자 선출 규정 제이십구 조 등에 따라서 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자 선출 취소를 아래와 같이 공고합니다. 후보자 성명 김문수. 네, 새벽에 어, 기습적으로 내용이 올라왔고, 지금 추가적으로 알려진 바에 의하면은 어, 새벽에 참가했었던, 어, 참가했었던 당내 이 투표자 중에서 육십 명 중에, 육십네 명 중에 육십 명이 어, 김문수 후보의 이 당내 대선, 네, 선출 취소에 대해서 찬성표를 던졌다고 합니다. 뭐 대부분 찬성표를 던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게 뭐냐면은, 충격적인 게 바로, 어, 새롭게 이십일 대 대통령 후보자 선거 등록 신청 공고가 들어왔고, 등록 신청 기간이 여러분들 놀라지 마십시오. 세 시부터 네 시입니다. 근데 이 기간 동안에 한덕수 전 국무총리가 대선 후보 등록을 했어요. 국민의힘에 입당했고, 제출 서류 보이십니까? 네, 제출 서류가 서른두 개입니다. 이거를 다 준비해 놓은 상태에서 이 기간 동안에 국민의힘 당내 의원들과 한덕수 후보가 어, 짝짝꿍을 한 거죠. 짬짬이라고 하는데 짬짬이라서 후보자 등록 신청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한덕수 체제로 국민의힘이 어, 진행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어, 일방적으로, 네, 일방적으로 선언을 한 거죠. 네, 보시는 것처럼 선언을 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마, 어, 후보자 교체가 확실하다. 네, 이렇게 할 거면 여러분들 이거 <laughs> 이거 왜 한 거죠? 여기 수십억 들었는데 이거 왜 한 거죠? 이렇게 해서 뽑았는데 한덕수로 가버렸어요. 네, 물론 뭐 국민의힘 당규에서도 할 말이 있죠. 뭐냐면은 어, 단일화를 계속적으로 추진하지 않았냐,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를 계속적으로 추진했기 때문에 결국 최선 후보가 된다 하더라도 한덕수 후보가 단일화 해야 된다. 그럼 이제, 어, 김문수 이제 후보 같은 경우는 이야기를 했죠. 그러면은 다음 주 수요일날 목요일날, 어, 티, 우리 티비 토론 해가지고 그 이후에 투표하자라고 했는데 그 협상 결렬이 어제 취소되었고요. 오늘 하루 만에 새벽에 기습적으로 공지가 떴습니다. 네, 참 삼류를 넘어서 거의 저질스러운 이런 정치적인, 네, 움직임을 우리가 이십일 세기에 또 보게 되네요. 제가 새벽에 좀 뒤척이다 깼는데, 이제 전 뒤척이다 깨면 이제 <laughs> 국민의힘 들어가고 민주당 들어가가지고 체크한단 말이죠, 일정을. 아, 깜짝 놀랐습니다. 뉴스 보니까 뉴스 막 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뭐가 움직이겠습니까? 월요일날 별 이슈가 없다면은 월요일날, 네, 월요일날 한덕수 국무총리 관련 테마주들은 웬만해서 상한가를 찍겠죠. 그리고 김문수 후보 관련 테마주들은 웬만해서 하한가를 갈 겁니다. 어, 이번에 경선에서, 경선에서 탈락한 후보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탈락할 때마다 관련주들이 하한가를 다 찍었어요. 네, 하한가를 다 갔기 때문에 이번에도 하한가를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뭐 저희가 한덕수 관련 테마주를 하나 가지고 있어서 이게 뭐 좋아해야 될지 다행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이게 뭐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뭐 기분은 좋을 수 있겠지만은 이게 약간 <laughs> 어 좀 정상인 입장으로서는 아, 너무 저질스럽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아마 네, 이러한 이런 행보가, 국민의힘 행보가 어, 아마 보수에 대한 당은 다음 선거 이후에 괴멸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어, 됩니다. 자, 아무튼 요런 내용이 새벽에 올라왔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김문수 <laughs> 후보님, 어, 자다가 지금, 어, 물벼, 물벼락 맞으셨는데, 빨리 입장 한번 밝혀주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